안녕하세요. 제21회 예수비전 제자대학을 졸업하는 최정호 집사입니다. 일반적으로 2년 과정을 마칠 수 있는 과정을 특별하게 하나님이 절 많이 사랑하셔서 7년이라는 기간을 통해 마칠 수 있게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양육, 제자, 군사, 재생산 교육을 통해 수레바퀴의 삶, 즉 기도생활, 말씀 읽기, 예배의 삶을 통해 제 믿음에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. 한 번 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 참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결국은 자아를 내려놓고 순종의 삶을 살 때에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라는 것 또한 더 절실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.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보고 싶고 경험하고 싶은 성도님들은 양육과 훈련을 신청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무쪼록 시간적으로 맞추기 힘듦에도 훈련을 마칠 수 있도록 끝까지 가르쳐 주시고 함께해 주신 이영섭 목사님께 감사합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